네, 우리 대한해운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일 프로 캔들헌터고요. 자, 드디어 이 대한해운 이 바닥에서 조금 탈피하고자 하는 움직임 나와주고 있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최근에 3월 말부터 4월 달에 들어온 이런 윗꼬리 양봉들 보이시죠? 자, 이 양봉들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를 파악을 한다라고 하면은 조만간에 이 대한해운이 다시 한 번 더 반등에 나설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있는 자리다라는 거 바로 이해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우선 이렇게 종목의 추세 흐름을 살펴본다라고 했었을 때 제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포인트들은 뭐냐면요. 이렇게 주가가 바닥을 한번 다졌다가 새로운 상승 추세에 도입이 됩니다. 자, 이 상승 추세에 도입이 되었다라는 말은 뭐냐면은 앞전에 물려있는 물량들을 머금고 흡수를 하고 주가를 끌어올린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근데 거래 없이 주가가 그대로 밀려버렸죠. 자, 이거는 뭐냐면은 이 세력들이 단기 차익을 누리기 위해서 주가를 끌어올릴 분위기를 만들어 놨는데 그때 당시에 예상치 못한 돌발적인 변수가 발생이 되면서 작전이 실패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태에서 굳이 억지로 우리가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해봤자 우리 개인들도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이때 당시에 후티 반군하고 이스라엘하고 이 전쟁 여파로 인해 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해운 쪽 관련된 일정적인 통로를 막아버리면서 지금 현재 당시에 이 대한해운주, 해운주들이 한번 주가 상승의 모멘텀이 작용이 된 적이 있어요. 자, 그런데 사실상 조금 우호적으로 평화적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기사가 나오니까는 주가가 이렇게 폭락을 해버렸고 실질적으로 시장의 분위기조차도 그런 상황에서 주가를 끌어올려봤자 악재가 해소가 됐다는 말 자체가 이 대한해운에게는 오히려 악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시점에서는 그냥 같이 주가를 밀어버린다는 거예요. 이렇게. 예. 밀어버리다가 그럼 평균 단가가 높았지만은 쭉쭉 밀어버리고 이런 바닥에서 지금과 같이 매집을 한다라는 것은 조만간 한번 큰 시세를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은 기사거리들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한번 점쳐볼 수가 있어야 돼요. 왜? 이런 저가에서 이렇게 매집봉이 나와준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여기에서 물려있었던 물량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저점 매집에 들어왔다가 지금 현재 흐름을 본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대한해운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제가 준비해 놓은 이 자료집을 꼭 한번 참고해 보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자, 지금 현재 제가 준비해 놓은 대한해운의 투자 전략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이고, 여기 안에는 이 해운과 관련된 산업 전망군과 이 대한해운의 잠정 매출 추이가 정리된 내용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4월달 노출될 수 있는 예정 공시와 이슈 한 가지 제가 별도로 뉴스 스크랩을 해뒀기 때문에 이 부분들 꼭 집중해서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 그럼 어디에서 반등이 나오고 어디에서 이제 실질적으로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까지 제가 확실하게 준비해 왔으니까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뭐 따로 제가 돈 받거나 그러는 거 없이 제 영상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구독 인증 문자만 한 통 남겨주시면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판단을 하고 제가 별도 비용 받는 부분 없이 드리고 있습니다. 010-5765-2186 번호로 지금 바로 대한해운이라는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관련된 자료집들 보내드리고 있다는 거 다시 한 번 더 조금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제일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식 수익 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는 이런 종목도 물론 좋지만은 제가 특별히 2024년도에 정말 초대박 날 수 있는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종목 서칭을 해왔습니다. 자, 이 내용 한번 살펴보시고 내가 평소에 관심 종목이 조금 필요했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정말 대박 날 수 있는 대박주 꼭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정확히 23,000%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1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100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1000억. 자, 외국인이 3,800억, 기관도 3,800억, 금투 1,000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1,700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AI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23,000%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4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010-5765-2186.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2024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2024년도 정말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2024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